유튜브 보고 운동도 하고 주사도 맞고 수술도 했는데 아직도 엉덩이 통증, 다리 저림이 남아있나요? 이제는 무슨 운동을 해야 되지? 괜히 했다가 더 아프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끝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단순히 운동하세요가 아니라 운동을 해도 낫지 않는 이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던 루틴 3가지 복습, 마지막으로 내 몸에 맞는 운동을 찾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서 물리치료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셀리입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좌골신경통이 왜 생기는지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좌골신경은 우리 몸에서 가장 길고 두꺼운 신경입니다. 허리 아래에서부터 신경이 만들어져서 엉덩이 깊숙한 곳, 허벅지, 그리고 종아리까지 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신경이 어디서 눌리느냐에 따라서 통증의 위치도 달라지는 겁니다. 허리에서 눌리면 허리와 종아리가 같이 아플 수도 있고, 엉덩이에서만 눌리면 그쪽만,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에서 저린 거는 사실은 다른 신경일 수도 있습니다. 즉, 좌골신경통이라는 이름 안에서도 원인, 위치, 패턴이 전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 중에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알려주신 대로 다 따라 했는데 오히려 더 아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 동작, 무릎 당기기를 할 때 골반에 불균형이 있거나 허리를 바닥 쪽으로 너무 세게 누르면서 하시면 그 눌러지는 압박감에 의해서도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이상근 스트레칭을 하면서 더 세게 잡아당겨야 더 많이 늘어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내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범위보다 더 세게 끌어당기게 되면 사실은 신경에 더 무리가 가는 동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운동이 나쁜 게 아니라 내 몸에 맞지 않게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같은 운동이라도 어떤 분에겐 자극이 될 수 있고 어떤 분에겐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다고 했던 세 가지 루틴입니다. 오늘은 오른쪽 한쪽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당기기입니다. 먼저 편안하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들어서 양손으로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내 골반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지지 않고 내 허리도 너무 꺾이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십니다. 그리고 근육이 늘어나는 거를 느껴주시고 천천히 처음 자세로 다시 돌아와 볼게요. 두 번째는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제 양손은 왼쪽 허벅지 뒤를 잡아주실 거예요. 양손은 왼쪽 허벅지 뒤를 잡아주실 겁니다. 이때 양손을 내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엉덩이 깊은 곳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까지만. 이걸 넘어서 통증이 오는 당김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때도 운동을 하실 때 내 골반이 너무 틀어지지 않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내가 근육을 컨트롤해서 그 동작을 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서 그쪽에 계속해서 압박이 생기는 경우는 나중에 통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신경 글라이딩 운동인데요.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세우고 내 양쪽 손은 왼쪽 허벅지 뒤를 살짝 잡아줍니다. 이때 무릎을 위쪽으로 쭉 펴준 다음에 발목을 위로 젖혔다가 내 배꼽 쪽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내가 근육을 꽉 쪼아서 심하게 늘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내가 편안하게 이 동작을 가능할 그 정도까지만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이러한 운동을 하시면서 바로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루틴을 해도 낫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히 운동을 안 해서가 아니라 내 몸에 맞지 않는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어 있는 분이라면 같은 스트레칭을 해도 오히려 더 아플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 몸의 움직임의 패턴, 내 골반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은 스트레칭을 하더라도 나의 느낌은 다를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얼마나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1:1 온라인 통증 교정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MRI 진단에서는 이상 없음이라고 뜨는데 여전히 다리 저림이 있는 이유, 그건 구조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움직임의 불균형에 가깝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호주 물리치료사가 직접 여러분의 패턴과 통증을 분석하고 줌을 통해서 가장 적합한 루틴 그리고 회복 방향까지 설계를 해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같은 동작이라도 내 체형을 이해하고 방향을 바꾸면 그제서야 의문점이 풀리고 아, 시원하다 하는 느낌도 드실 겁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개개인의 통증 상태를 기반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루틴을 1:1로 함께 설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통증 없는 하루를 위한 루틴과 교정 팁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이상 호주 물리치료사 샐리쌤이었습니다. 안녕!